오늘 아침 일찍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어요. 어젯밤에 물을 주다가 벌브가 좀 많이 쭈글거리고 마른 난초 덴드로비움 크리스독섬 수아비 시몬이에요. 이 아이도 벌브가 좀 많이 쭈글거렸는데 이렇게 밤새 담궈놨더니 팽팽해졌네요. 그래도 잎도 이렇게 단단하게 펴졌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다 건져서 거리에 걸어놔야겠습니다. 요거는 또 벌브가 많이 쭈글거리고 늘어져서 밤새에도 물에 담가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잎도 쫙 펴지고 싱싱해진 것 같아요. 벌브도 물론 이렇게 다 펴졌네요. 오래된 벌브가 좀 쭈글거려서 이렇게 밑으로 쳐졌는데 이렇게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펴진 지가 좀 오래돼서 약간 구부러진 상태인데 그래도 단단해진 것 같습니다. 올해 이렇게 새 촉이 많이 올라왔어요. 아주 풍성한 꽃을 피워주더니 신화도 많이 올려서 예쁘네요. 뿌리 좀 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많이 활짝이 화분, 요 풀분 밖으로 그냥 막 에워싸고 있네요. 풀분을. 아이고. 또 요거는 이거는 덴드로비움 1월성이에요. 고아를 잔뜩 이렇게 여러 분에 있던 걸 요 커피 플라스틱 분에다가 이렇게 합쳐서 그냥 심었어요. 공간이 좁아서 이렇게 줄여서 키우고 있는데 아직 이렇게 다시 따로 너무 이렇게 베개에 있어가지고 요 작은 아이들이 많이 못 크는 것 같고 물을 흡수를 또 많이 빨리 이렇게 안 돼서 그냥 하루 이렇게 푹 담가놨어요. 하엽도 좀 지고 그래서 그랬더니 싱싱해 보이네요. 아주 물 흡수를 밤새 해서 뿌리도 초록초록해 보이고요. 싱싱한 느낌이에요. 다시 또 요 다른 덴드로비움 토틸 얘도 많이 쭈글거리는 게 많아서 벌브들이 이렇게 쭈글거려요. 조금 납작해지고요. 요 새로 키운 벌브는 탱탱한데 좀 묵은 벌브가 이렇게 좀 많이 쭈글거려서 얘도 이렇게 펴질 때까지 좀 담가 봐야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한번 봐야겠네요. 지금 아침 7시가 좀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거는 덴드로비움 네스터예요. 얘는 그래도 벌브는 쭈글거리지 않는데 묵은 벌브가 좀 약간 이렇게 말리는 듯 하네요. 그래서 얘도 조금 이렇게 조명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밀어놔야겠습니다. 베란다가 아침부터 아침에도 이렇게 29도, 29.2도고요. 습도는 80%네요. 밤새 여기서, 아니 어제 밤에 물을 다 주고 또 난초 조명 관수를 해서 그런지 습도가 어제보다 10도가 높아졌네요. 아침 일찍이라 향기가 이렇게 상큼하게 나네요. 카틀레아 자이락 파이어스타예요.
어제 오후에는 향기가 없더니 아침에는 이렇게 향기로운 향기를 품어내고 있습니다. 여기 호야꽃 꽃망울을 이렇게 키웠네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많이 카노사 꽃망울보다 좀 큼지막한 것 같아요. 여기도 꽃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먼저 꽃을 피워줬던 곳도 이렇게 꽃대를 키우고 있고요. 이 호야는 그냥 무늬종인데 제일 흔한 그런 호야예요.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고요. 갑자기 또 해가 나고 있습니다. 마이크가 삐딱하게 있어서 먼저 찍은 영상이 또 목소리가 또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건 카틀레아 BLC 엔젤 신화가 이렇게 크게 자라고 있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하얗게 나왔고요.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찍힌 게 탄저병은 아닌 것 같아요. 오래됐는데 계속 이렇게 이런 모양을 하고 있네요. 근데 오늘 이거는 그래도 벌브가 좀 탱탱해졌어요. 조명 관측은 안 했는데 물을 제때 잘 줘서 그런지. 근데도 이렇게 하엽이 묵은 벌브에서 지고 있네요.
이렇게 이상하게 두 개밖에 신화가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새 촉인데, 고아 새 촉을 심은 건데 요 뒤에서는 아직 신화가 안 보입니다. 뒤쪽에서 해를 잘 못 봐서 그런지 신화가 하나가 안 나왔어요. 카틀레아 라비아타 바루브라요. 이거 씨스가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아직 꽃을 안 피우고 있습니다. 몇 달째 이러고 있네요. 그리고 새로 나온 신화는 큰 잎장을 이렇게 쑥 키웠습니다. 꽃도 벌브가 좀 크게 자라요. 꽃도 피워주고 할 텐데 잘 키워야겠네요. 어제 영상에 올렸던 파리시 여기 제자리에 갖다 놨습니다. 한번 꺼내서 다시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향기는 그렇게 진하게 나지 않아요, 지금은. 요거는 낮에 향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어제보다 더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공주 뿌리가 이렇게 나오네요. 아침부터 까치가 저렇게 깍깍거리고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까치들이 그냥 다육이를 막 짜먹고 있어요. 반수경으로 키우는 긴기아난이에요. 긴기아난 요 신화가 이렇게 크게 자랐네요. 아주 연두연두한 색상이랍니다. 여기 구벌브에서 신화가 두 개를, 고아 두 개를 키웠는데 그냥 말라붙었어요. 지나다니면서 자꾸 건드려서 이게 그냥 크질 못하고 말라버렸네요. 잘라버려야겠습니다. 요 덴드로비움 토티를 토티라고 저기 네스터 미리 걸어놨어요. 아침 8시쯤에 벌브가 쭈글거려서 여기 함지박에 물에다가 담궈놨더니 많이 통통해졌네요. 그래서 아까 한 5분 전에 건져놨습니다. 이렇게 납작했던 벌브가 통통해졌어요.
이것도 많이 통통해졌는데 그렇게 땡그랗게 통통하지는 않고요. 이런 것도 많이 통통해졌어요. 더 통통하라고 한번 더 담궈 놔볼까 말까. 더 담궈놔도 하루쯤은 담궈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건져놓은 김에 요만큼 한 8시간을 담궈 놓은 것 같아요. 8시간 동안 이렇게 통통해졌네요. 하룻밤을 담궈 놓으면 더 통통할 것 같습니다. 잎들이 참 초록초록 예쁘게 자랐습니다. 이 토틸은 잎이 거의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꽃이 피더라고요. 그래서 더 싱싱하고 싱그러워 보였어요. 꽃도 참 은은하면서 싱그러운 색감이고요. 향기도 약간은 있더라고요. 토틸도 그렇게 저 노빌처럼 크지 않고, 노빌 또 저기 네스터 이런 거 너무 저 크리스 독섬 이런 거 너무 난초가 커서 좀 부담스러운데 요거 토틸 정도는 그래도 키우는데 괜찮아요. 관리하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벌브 길이가 한 25에서 30 정도 되네요. 큰 거는 한 뼘? 벌브가 여기서 한 뼘하고 요 정도 되네요. 저기 네스터도 이렇게 통통해서 이거는 먼저 작년에 나온 벌브인데 탱탱해졌어요. 저기 초록이 새 벌브도 통통해졌답니다. 언제 봐도 예쁜 카틀레아 유희예요.